먼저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전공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경영학이랑 컴퓨터공학이에요. 이 두 전공은 100% 온라인 수업이 가능하고 또 학점 인정 속도도 빠른 편이라서 많은 분들이 선택하고 계십니다. 그럼 경영학이랑 컴퓨터공학 어떤 분들께 추천드리냐면요. 우선 경영학은 학위는 필요하지만 공부에 대한 부담은 줄이고 싶다, 시간과 비용을 모두 아끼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전공입니다. 비교적 쉬운 난이도와 저렴한 수강료, 그리고 자격증 종류가 다양한 덕분에 기간 단축이 쉬운 전공입니다. 학점은행제 과목은 보통 출석, 중간 기말고사, 리포트 과제, 퀴즈, 토론 점수를 모두 합산한 100점 만점을 채우게 되는데요. 모두 합쳐서 60점 이상이면 수료가 가능합니다. 학점은행제로 학위를 취득하시는 분들의 대다수가 직장인이신데요. 혼자 공부해서 60점을 받는 건 가능할지 모르지만 아무래도 좋은 점수를 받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담당 멘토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부담 없이 시작하셔도 충분히 좋은 성적 받으실 수 있게끔 시험이랑 과제, 그리고 가장 중요한 행정 절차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